안녕하세요. 우즈베키스탄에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자민이란 곳에 왔는데요. 여기가 해발이 몇 미터인지는 모르겠고 어마어마하게 높은 곳인 곳인데, 아, 여기에 산 중에 장터가 있습니다. 관광지인데 휴게소예요. 휴게소라기보다는 그냥 장터, 휴게소 장터? <laughs> 근데 여기 보면은 아, 아주 제가 두 번째 온 건데 이번에 동영상 촬영하려고 왔어요. 어, 이렇게 보면은 각지에서 다, 우즈벡 각지에서 다 왔고요. 이렇게 저기 보면은 호수가 있어요. 저 앞은 설산이고요. 이렇게 음. 아주 경치가 아주 죽여요. 지금 여기 자민에서 지나면은 어, 우즈벡에서 제일 높은 케이블카 그쪽에 가고 있어요. 지금 케이블카도 타고 뭐 간만에 쉬는 김에 왔어요. <laughs> 사람들 다 사진 촬영하려고 지금 음, 저기 한번 밑으로 가볼게요. 아, 간만에 멀기는 한데요. 굴리스탄에서 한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거든요. 근데 카메라가 육십, 기본 육십, 칠십 그렇게 카메라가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한 두 시간 잡고 오는 거예요, 여기를. 아, 멀다. 자, 여기 보세요. 아주 경치가 아주 죽여요. 음. 여기가 원래 사막이었대요. 사막이었는데 댐 만들고, 어, 저쪽에 보면 댐을 건설을 했어요. 건설을 하고, 어. 오, 다시 와봐도 아주 경치는 죽여요. 음.
여기가 해발 몇 미터겠어요? 어우, 아주 양 경치가 아주 양 좋습니다. 나중에 우즈베키스탄에 오시는 분들은 한번 여기 와보시면은 진짜 가슴이 뻥 뚫릴 거예요, 아마. 아, 아, 여기도 꼴짝이 이렇게 딱. 어, 난 더 신기한 게 이 높은 곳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다 이렇게 차들 옆에다 세워놓고 다 여기 들려서, 어, 장사를 해요. 뭐 여기 호두도, 호두도 있고, 음, 뭐 이렇게 음식물들도 이렇게 팔고, 음, 물도 팔고. 이게 우유를 끓여가지고 말려가지고, 어, 저거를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먹으면은 되게 맛있어요. 나도 먹는데, 근데 대체적으로는 다 짜요. 하, 그러면은 이제 케이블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